아니요, 아니요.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존재하죠.
하나, 둘, 셋.
존재하죠. 어? 안 존재한다.
그림 잘 봐요, 그림. 그림 뭐야?
아니 이렇게
저거 계란 삶는 기계 아니야.
안 존재한다.
우주선이 아니라고요. 이게
여기는 여기 UFO고
아이, 웃긴데?
우주선이지.
웃긴데?
여기는 여기 계란 삶는 거 해놨어.
이거 계란 삶는 거 어디 저걸 들고서는
그렇습니다. 사실은 다른 행성에는 삶은 달걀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냥 계란도 아니고? 그럼 원래 살아 있었단 얘기잖아.
원래 공룡이 달걀 때문에 멸망했어요.
살아 있다가 삶아진 거니까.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지구로 내려와서 공룡 입속으로 다 스스로 껍질을 깨고 안으로 식도를 바로 때리는 거 들어가서 때리니까 공룡이 처음에 맛있으니까 먹죠.
달걀 하도 먹어서 못 먹겠어.
영양가도 있고.
껍질 채로 먹었구나.
근데 뻑뻑하니까 조금씩
껍질 채로 먹었어. 껍질 채로.
입맛이 변해가고. 근데 손이 발달되지 않았다 보니까 누구 등을 쳐줄 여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곧이곧대로 먹고 의사 선생님은 수술실에 들어가서 뭘 하느냐?
아, 나 깜짝 놀랐어.
예.
여기만 꽉. <laughs> 저는 사실 UFO가 아니라 이 <laughs> 달걀 삶는 기계였다. 그러니까 나사가 밝히지 못하죠.
예. 결과적으로 세계는 삶은 달걀에 지배한다.
그렇죠.
네. 근데 UFO의 존재에 대해서는 믿으시잖아요.
보이는 게 낫죠.
아니, 뭐 막 맹신하고 그런 건 아닌데, 아니 내가 모르는 게 얼마든지 있을 수 있으니까.
네네.
왜 최근에 보면 유럽에 이렇게 구름이 짙게 꼈는데 거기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서 있는 것 같은 모양을 누가 비행기에서 찍어서 올린 게 있거든요.
네. 네.
예.
누가 봐도 사람처럼 보이거든요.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아마 구름 위에 이렇게 사람들이 있는 사진 최근이거든요.
뭐 천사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천사 같은 것도 있고.
네. 근데 그 UFO 동영상들은 많이 보셨을 거잖아요.
네.
정말 야 이거는 믿을만하다라는 그런 자료들이 간간히 있거든요.
네.
네.
우리나라에서도 확실히 UFO다라고 하는 그 사진이 있어요. 우진 씨도 알 거야.
그게 세계적으로 예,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게 깨터나 뭐 이거 홍두깨질하고 있을 때 위로 날아가는 거.
UFO 협회라든가 그런 곳에서도 야, 이거는 진짜 UFO다라고 인정한 사진 중에 하나예요.
네. 네, 네.
그 사진이.
아, 그들은 인정했는데 우진 씨는 지금 인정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사실 오늘 알았어요.
아, 그래요?
달걀인 걸.
그런데 예전 같은 경우야 조작한 UFO 영상들이 꽤 많이 돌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이미 많이 퍼뜨려서 이 존재를 희석하게 하는, 약간 안 믿게 하는?
그리고
고차원, 고차원.
네.
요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뭐요?
뭐 가끔씩 보면은 뭐 어디 아프리카 상공에서 찍었다라든가. 근데 야, 이게 막 너무 선명해요.
이 표정.
영화처럼 너무 선명해.
그리고 무슨 전투기 세 대가 가고 그 뒤에 이렇게 이제 딸려가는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세 대가 딱 이렇게 호위하면서 그런 거 보면 너무 선명하게 찍혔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그런 조작된 게 하도 많기 때문에 아, 이것도 아닐 거야 라는, 그래서
네. 네.
크고 작은 거 이렇게.
고단수로 그렇게 퍼뜨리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런 기사들도 많아요. 뭐 에베레스트 경사면 상공에서 UFO 포착됐고 35년 만에 우주쇼 개기월식 중에 의문의 빛 발견, 혹시 UFO? 뭐 이런 것도 있고.
아이고, 이거는 진짜 뭐 빙산의 일각이죠. 엄청 많죠.
우리 달걀 얘기하지 마시고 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예.
시원하게 UFO에 대해서.
뭘요?
이런 거 있을 거예요.
제가요?
예.
지금 저는 입장이
없는데?
아니요, 한 번만 얘기할 기회를 드릴게요.
그러니까 쉽게 쉽게 생각을 해봅시다.
네.
쉽게.
네.
우주에서 봤을 때요, 지구는요 먼지예요. 그냥 먼지도 아니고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만한 존재예요.
아, 그렇죠. 네.
진짜 크기도 그렇고요. 근데 요 안에서 생물체가 살고 있는데 과연 이 많은 태양계를 포함한 은하계 뭐 이렇게 광활한 우주에 딸랑 지구에만 생물체가 존재한다? 요게 이걸 가지고 설명해라. 이게 오히려 더 설명하기 힘들죠.
좀 아이러니다.
아니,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된다.
예.
분명히 저도 뭐 외계인의 존재에 대해서 뭐 없을 거다라고 얘기는 못 하겠어요. 좀 있을 거다라는 쪽이 좀, 네.
자, 쉽게 생각을 해보면 나사에서 공식적으로 이걸 만약에 발표를 해봐요. 맞습니다. 외계에서 온 생물체들이 지구를 뭐 정찰도 하고 이렇게 하러 온 겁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대공황이 일어나죠. 우리 지구인보다 더 과학이 발달한 그런 외계인들이 지구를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소도 잡아갔다가 뭐 그런다고 <laughs> 하면 소는 누가 키울 거냐고.
손은 왜 잡아가요?
아니 근데 만약에 그런 존재가 있어서 지구에 온다면, 만약에 온다면 진짜
아, 외계인.
그러니까 그러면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자기 일터를 그냥 놔버리고 모든 걸 포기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들은 과학은 우리보다 훨씬 발전한 거지.
왜냐면 그렇게 뭐 식은 죽 먹기로 왔다 갔다 하는데 언제 그 우리보다 고등 생물체가 지구를 점령하거나 뭐 할지 어떻게 하냐고. 그러면은 대공황이 일어나요. 뭐 약탈도 일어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식적으로 발표를 안 하고 쉬쉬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자, 오늘 뭐
한숨 쉬었어요 지금?
아무튼 저는 뭐 확실히 존재한다고 봐요.
아니요, 되게 흥미롭게 들었고, 아무튼
야, 이게 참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그러면 그거는 다음에 한번.
맨인 블랙도 영화 얘기 같죠?
아니, 오늘은 UFO에 대해서 얘기했으니까 다음에는 뭐 모아이 석상 아니면 피라미드, 미스터리 서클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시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뭐. 네, 뭐 많아요. 예.
왜냐면 그쪽으로 박사거든요.
노박사.
그 아시죠? 보통 박사님들이 아닙니다.
머리
아, 그 머리 얘기는 이제 그만해요.
아니요, 박사님이니까.
혼날 줄 알아요, 하여튼간. 어?
네, 아무튼 오늘 저희가 세 번째 주제로 UFO 존재한다 안 한다에 대해서 우리 노 박사님과 함께 재밌게 얘기를 꾸려봤고요.
달걀 이렇게 한번 맞아 봐야 이제 정신을 차리지.
외계인들이
존재한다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보지도 못했어요.
우리나라 졸업식 이런 거 깜짝 놀라겠네요. 막 집어 던져가지고.
아유, 계란 집어던지고 난리 나지.
깜짝.
졸업식 하는 현장에 보면 UFO가 많이 나와요.
아, 그래요?
종족을 지키려고. 종족을 지키려고.
찜질방.
찜질방은 웬만하면 잘 안 가죠.
그거 실내라서 좀 어려서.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장례식장이기 때문에 안 갑니다.
예.
너무
조의를 표하도록 하겠고요.
야, 근데
아무튼 UFO 존재한다 안 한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분명히 이 클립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댓글이 많을 거라고 믿어요. 네, 네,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이딴 걸 왜 하냐 이런 게 달릴 것 같아.
제가 볼 때
<laughs> 내가 볼
네.
<laughs> 막 던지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때는 이딴 거 뭐.
저희 집에 새 들어 살아요 외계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예,
아, 그리고 이제 뭐 냉장고 열어놓고 사진 찍어갖고 이제 보내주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예, 저희 집 앞 공영 주차장에 UFO 주차시켜놨어요.
네.
사이드미러 안 잠궜어요. 뭐 이 얘기는 많을 거예요.
주차 딱지 붙어 있어요. 뭐 이런 거.
예.
네. 자, 아무튼 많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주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달걀 후라이 계란 UFO 같잖아요.
예. 아,
안 터뜨렸을 때 이렇게.
네.
아무튼 자, 오늘 여기까지.
계속 이렇게 계속 하나씩 검증해 주시는 우리 노 박사님 감사드리고요.
예. 자, 여러분 댓글 솔직하게 한번 남겨주세요.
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예.
우리 노 박사님을 지지해 주시는 분들 많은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저희 새내기 클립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많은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